좀 찰진 거 없어. 찰진 게 마음에 드는 게 없었어. 댕댕단이 뭐야? 댕댕단이 하나도 찰지지 않잖아. 아! 갓. 팬닉을 지금 기호로 해달라는 거야 지금. 지금 내가 잘못 본 거야. 내가 지금 거꾸로 서 있나? 에겐단 괜찮은데? 님들 에겐 다 에겐이니까 에겐단 좀 괜찮은데? 아, 조심해! <laughs> 난 총 안 쏴! 뭘 에겐단의 헤드야. 뭔 소리야 그게. 빰빠바밤. 어? 아이고! 이 양반 갔네, 갔어. 아이고, 뒤집어서 갔습니다, 그는. 여기서 진짜 본인은 테토녀다, 테토남이다. 있나요? 님들 다 에겐남 에겐녀 아님? 난 총 안 쏴! 97% 테토남이 있다고? 진짜로? 내가 에겐이면 님들 다 에겐이야. 그냥 그런 줄 알아. 이 에겐단들아. <laughs> 님들 다 에겐하세요. 난 테토함. 히읗 기읒. 변할 수 없는 사실이야. 자존심이 상하진 않습니다. 근데 뭔가 테토남이 상남자 느낌이니까. 아, 나 뒷목 잡게 만드네. 저 양반 저거. 와, 나 방금 뒷목 잡고 내렸다 이거. 저 내리면 방향 감각이 없으니까 본인이 어딘지 몰라서. 저것도 많이 뒤집어 본 놈이 아는 거지. 아, 영차! 뒤질 뻔? 와. 아, 아. 어? 베리다. Hello?
<laughs> 갓. 아니, 팬닉이 에겐단이면 수장이 에겐단 대표인 거 아니야. 싫다고 그건. 차가 오면 좀 피하고 그래라. 어? 가만히 서가지고 맞딜을 하니까 차에 치여 죽지. 왜 애들이 하나씩 이상하냐 오늘? 방문자 없어? 방문자는 그냥 족발하면 되겠구만. 방구단 미친. <laughs> 방구단 레전드네. 존나 웃기네. 아 몰라, 갈 데가 없다. 그냥 차로 치고 다녀야지. 이거 연막에 있니? 어딜까? 여기다. 아! <laughs> 아니 진짜 존나 웃기네. 어? 아 제발. 다행이다. 왜 너도 차로 치워줘? 내려와봐. 차로 치워줄게. 근데 고라니 1tier는 쿠페가 맞긴 해. 쿠페로 쳐야 돼. <laughs> 존나 웃기네. 난 총 안 쏴. 여기 한 명 있겠구만. 여기 뒤에 있나? 없네? 어? 너 거기 있으면, 너 거기 있으면, 너 거기 있으면, <laughs> 아, 존나 웃기네, 진짜. 토할 것 같다, 웃다가. 이쪽에 가면 고라니가 상당히 많이 있을 것 같은데요. 여긴가요? 이쪽인가요? 여긴 가기 별로 안 좋다. 다음 고라니 무료로 치워 죽입니다. 이 집은 공짜입니다. 치워 죽이는데 공짜로 치워드립니다. 9명이나 살아있는데 고라니가 없을 수가 없거든요. 저기 in circle이야? 1번? 아웃 서클인데? 괜찮아 괜찮아. 아, 지렁이 발견! 지렁이 발견! 뻑뻑뻑뻑뻑뻑.
아, 까비. 좀 차로 쳐야 되는데. 좀 억지 부려서 좀 차로 치고 싶은데. <laughs> 내가 죽인 건 아님. 나왔다. 무쌍. 고라니 무쌍 쿠페. 받고 뒤로 고라니. 어떡할 건데? 오, 잘 피해, 잘 피해. 자, 다시 간다, 다시 간다, 다시 간다. 어? 까비. 이번에 차 터지겠는데? 여기 한 명 올라왔을 거임, 1번에. 어쩌램빠? 개초등충? 모 선생의 고라니는 끊지 않는다. 간다. 여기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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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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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 고라니 발견, 고라니 발견. 차 안 탔어요? 아! <laughs> 아, 마지막, 마지막. 마지막 어딨죠? 이쪽에 소리 났거든요? 어디죠? 여기 위에 있을 것 같은데? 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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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 차, 차, 차. 아이고, 피했네. 어쩌램빠? <laughs> 아이고! <laughs> Nice, GG.